안녕하세요, 오리덕입니다. 저는 오리덕입니다. 구독자이신가요? 너무 심했나? 큼, 아무튼 너무 심심해요. 좋아요. 오. 음, 누굴 선택해야 하지? 되었습니다. 의사는 크런치님을 살렸지만 마피아는 과자님을 죽였습니다. 여러분, 저 의사인데, 제가 의사인디? 응? 저는 아까부터 말했는디. 연기 그만하세요. 제가 의사라고요. 내 입장에선 무조건 크런치님인데. 음, 그냥 해보자. 두근두근. 아, 대박이다. 저 크런치님의 연기력에 다들 속아서 제가 진 줄 알고 쫄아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겼네요. 이유가 뭘까요? 하하. 우와, 재밌었다. 뭐가요? 왜 반말이지? 어, 그러고 보니 저분은 유명한 만두티비 채널 운영자? 응? 뭐지? 내가 알기론 저분 아홉 살인데.
어떻게 하면 나가실래요? 차단이라도 해드려? 넌 아까 저분이 애교에 반응하던데 한번 해볼까? 하, 어쩔 수 없다. 오케이, 이제 저격하러 가야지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킨 오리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그런데 왜 그렇게 조심스러우신지. 왜요? 본인이 만두티비 주인이라도 되시나요? 전 전혀 그럴 생각이 없는데 어쩌죠? 본인이 먼저 잘못하셨는데 거기를 몰래 싸가지 없이 들어와서 영상 지워달라 그렇게 요청하시면 양심 없어 보이기만 해요. 제가 원하는 건 사과. 그러니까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이 네다섯 마디 못해요? 아니잖아요. 네? 그 한마디 하셔도 영상 내릴까 말까 하는데 그렇게 직접적으로 영상 내려주세요. 이래버리면 제 입장은 어떨지 생각해보세요. 진짜 어이없네요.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차단할게요. 맞춤법이 좀... 응? 네. 뭐지? 채팅이 파란색? 그나저나 뭐라는 거야, 맞춤법이. 뭐가요? 네. 겁나 쉬운데? 백 점 가. <laughs> 이상해. 끔끔 여러분, 저 지금부터 이 위에 경매합니다. 맞아요. 역시 내 팬이어서 그런가? 똑똑해. 오, 그, 그, 그럼 그분까지 오만 원 시작. 오, 녹차님 삼십만 원 카운트.
카운트다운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낙, 주자님 낙찰 축하드립니다. 계좌 여기로 본, 주소 불러주세요. 넹, 택배 보내드릴게요. 에행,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 구독자 애칭 추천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히 가세요.